문제 읽어보시고 선생님 식 쓰고 있을 테니까. 자, 문제 봤지? 어때? 별로 안 어려워 보이지 않냐? 별로 안 어려워 보이지? 자, 문제에서 px를 뭐라고 줬냐? Px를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식이라고 줬어요. 놓고 시작하면 문제 풀림 끝. 자, 보자. 어떻게 되는지. 얘는 P2가 마이너스 2인 걸, 마이너스 9인 걸 알려주는 식인 거고. 첫 번째 조건에서는. 이제 두 번째 조건의 식을 풀어보자고. 별거 없음. 자, px는요, x세제곱 ax제곱 bx 플러스 c야. 여기에다가 x세제곱을 곱한 거에 px분의 1이란 소리는 뭐야? X 대신에 x분의 1을 대입시키라는 소리 아니냐? 그래서 x로 이루어져 있는 이 식에다가 x분의 1을 여기다가 다 대입할 거야. 그럼 x분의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X세제곱분의 a로 바뀌고 플러스 x제곱분의, 아 미안해 미안해. x세제곱분의 1로 바뀌고, 아닌데? 잠깐만, 야, 뭐라는 거야? 잠깐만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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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x세제곱분의 1로 바뀌고 플러스 x제곱분의 a로 바뀌고 여기다 x분의 1 대입하면, 여기다 x분의 1 대입하면 x분의 b로 바뀌고 c는 뭐 바뀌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정리가 돼. 그럼 앞에 x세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쓱쓱쓱쓱 곱해버리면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게. 여기서부터 차수가 큰 걸로 내려오게 되지. 곱해주시면 얘 cx 세제곱 bx 제곱 ax 플러스 1이 돼요.
선생님, 그거 시험지 어디다?
어, 거기다 놓고 가.
아니 왜 시험지도요?
시험지도 놓고. OMR도 놓고 거기다가.
시험지도요?
어, 다 놓고 가.
왜요?
다 걷는 거야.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쪽 거하고 이쪽 거하고 지금 같다는 얘기니까 C가 1인 거 찾을 수 있지. 네, C가 1이어야지.
C가 1인 거 찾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A는 B고 B는 A니까 A랑 B랑 같다는 걸 찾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PX를 정리해서 쓸 수 있잖아. 그럼 PX가 어떻게 돼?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A랑 B랑 같다 그랬으니까. 그럼 이 조건을 통해서 P가 P2가 마이너스 9래. 그럼 여기다 2만 대입해주면 8 플러스 4A 2A 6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9가 되는 걸 찾을 수 있으니까 A가 얼마가 됨? A가 마3이 돼. 그럼 A가 마3이니까 PX가 완성이 된다. 어떻게? 이 식을 써볼게. X 빼기 2 곱하기, 아니다. 여기다 안 쓸게. 그냥 여기다 쓸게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 px가 완성이 된 거야. 되겠지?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얘야. X에다 뭐 대입해야 돼? 1 대입해야지. X에다 1을 대입해. 얘가 싹 다 사라질 거니까. X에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p 마이너스 2는 r 해서 이제 남는 r을 계산만 해서 넣어주면 끝이겠다. P 마이너스 2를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만 대입시키자. P 마이너스 2는 마8 마12 플러스 6 플러스 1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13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3이야. 그러니까 r은 얼마가 되겠다? 13이 되겠다. 이렇게 찾을 수 있겠지. 자, 일단 얘는 문제가 최고차 계수도 1인 거 알려줬고 3차식인 것도 알려줬기 때문에 그냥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만 집어넣으면 비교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곧단 문제였어. 그런데 처음에 이런 형태의 식을 보게 되면 약간 혼란의 카오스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저 x자리에 x분의 1 대입하라는 거구나 라는 거 그냥 알고 있으니까 그냥 대입해서 식을 한번 써보면 충분히 찾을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얘기가 되겠지.